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전문대학교 간호학과 학부장 김옥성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학은 올해로 개교 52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특별히 간호학과는 1984년 개설 이래 약 4,700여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졸업한 간호사들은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 서울대학교 병원, 또 신촌 세브란스 병원, 서울 아산병원, 강북 삼성병원 등 전국의 유수병원과 보건소, 간호장교, 학교, 산업체 등에 취업하여 간호계 앞장선 역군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업의 성과는 서울, 경기, 수도권에 위치한 다수의 대학병원 임상실습과 연계된 우리 대학 간호학과의 성과라고도 할 수 있으며, 수준 높은 교육체계의 유지 증진을 위해 노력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간호학과는 2022년 상반기 4주기 간호교육 인증평가에서 최고 수준의 5년 인증을 획득하여 간호교육기관으로서의 면모와 정체성을 확고히 하였습니다. 이처럼 보건의료 환경 변화와 간호 전문직에서 요구하는 핵심 인재 양성의 그 목표를 두고 도약하고 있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대학 간호학과는 과거, 현재, 미래로 이어지는 원대한 교육의 결실을 위해 오늘도 교수, 재학생, 동문 모두가 힘을 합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전문대학교 간호학과에서 교내 실습을 전담하고 있는 고영신 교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바로 간호학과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는 뜻이겠지요. 예, 맞아요. 간호학은 그렇게 뜨거운 관심을 가진 만큼 충분히 가치 있는 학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멋진 간호사의 모습은 바로 이곳 경북전문대학교 간호학과에서 완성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간호학과의 가장 hot place라고 할 수 있는 교내 실습이 이루어지는 실습실로 한번 가보실까요? 함께 가봐요.
안녕하세요. 경북전문대학교 간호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간호학과 40대 학생회장 권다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대학 간호학과의 장점에 대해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간호학과 전용 간호과학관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실제 병원과 유사한 여러 개의 실습실이 구비되어 있어 유능한 교수님들의 지도 아래 원하는 시간에 다양한 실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시뮬레이션 장비와 최신식 시설을 갖춘 이 공간은 학생들이 실무 능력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학생들의 편의 공간인 동아리실도 마련되어 있어 학업은 물론 동아리 활동과 그룹 스터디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우리 간호학과는 도담도담이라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선배와 후배 간의 소통을 돕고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해줍니다. 멘토링을 통해 학업뿐만 아니라 학교생활 상담, 진로 상담 또는 생활 정보 등 다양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교직 이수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 교직 준비에 필요한 과정을 이수해서 보건교사 분야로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장학금 제도와 유익한 특강 프로그램, 글로벌 챌린저 프로그램 등 다양한 지원의 기회가 준비되어 있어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더욱 풍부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간호학과 학생회 늘품우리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늘품우리는 학생회장, 부학생회장 산하 총무부, 기획부, 체육부, 홍보부, 편집부, 복지부 총 6개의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부서는 3학년 부장 1명, 2학년 차장 1명, 1학년 부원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회의 장점으로는 학과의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는 회의에 참여하고 학과의 전반적인 행사를 기획부터 진행까지 직접 참여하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를 통해 리더십과 협동심을 기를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스펙이 되리라고 자신합니다. 여기서 이만 우리 대학 간호학과의 소개를 마치고 내년에 여러분들과 학교에서 그리고 학생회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